안녕하세요. 드라마 읽어드리는 채널리뉴올입니다. 이번 주 택현 경합에서 샛별처럼 떠오른 빌런 보검군이 있었죠. 의성군이야 어차피 처음부터 쭉 재수없던 캐릭터니까 그렇다 치고 낭떠러지에 매달려 있는 성남대군을 보고도 휙 지나가는 진짜 샌님 같은 보검군을 보고 있자니 이가 바득바득 갈리더군요. 어쨌거나 저쨌거나 세자 자리에는 성남대군이 오르게 될 거라 믿으면서 흥분을 잠시 가라앉히고 다음 주 더욱 격렬하게 펼쳐진 택현 경합에서 어떻게 성남대군이 1등을 차지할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진짜 실력대로 가장 어진 왕자를 가려내기 위한 택현이 시작됐어요. 체력이 국력이라 생각한 건지 달리기와 활쏘기에 이어 본격적인 경합이 시작됐는데요. 바로 왕 2호와 지금의 궁궐 내 세력의 반기를 들고 궁을 떠나 지하에 숨어버린 인재 박경우와 서암덕을 찾아내 그들을 궁가마에 실어 모셔오는 것이었죠. 어사의 신분으로 위장하여 누구의 호의도 없이 혼자서 저들을 찾아가 설득해 데려와야 하는 상황에 내던져진 왕자들은 각자의 캐릭터대로 움직이기 시작했는데요. 어차피 택현에는 관심 없었던 무안대군은 초월이에게 정신이 팔려있고 일영대군과 호동군은 그저 모처럼 궁 밖에 나와 신이 나 있습니다. 심소군은 도적대를 만나 개털이 된 신세이고 그의 왕자 둘은 택현에서 기권을 해버렸죠. 따라서 두 번째 경합은 박경우를 찾아간 성남대군과 보검군, 서암덕을 찾아간 개성대군과 의성군의 대결로 이어질 것 같은데요. 먼저 공개된 8회에서 성남대군은 괴한의 습격을 받아 보검군보다 한 발 늦게 박경우를 찾아왔어요. 주인공은 원래 좀 늦게 등장하는 거 아니겠어요? 힘겹게 박경우를 찾아왔지만 박경우는 자신이 앞을 보지 못한다는 이유로 한사코 왕의 부름에 절대 응답할 수 없다 했는데요. 그러자 성남대군은 절벽 아래로 몸을 던지는 시늉을 하여 박경우가 앞을 볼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해냈죠. 왕자들에게 눈길 한번 제대로 주지 않고 문전박대하던 박경우는 성남대군의 기지에 탐복하여 마침내 3일이라는 시간을 허락해주게 됩니다. 9회 예고에서 박경우가 지내는 섬을 둘러보던 성남대군은 섬사람들이 백합한 돈에 상점에서 벌어들인 돈까지 전부 다 박경우 주머니 속으로 굴러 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알아냅니다. 이 점을 이상하게 여긴 성남대군이 섬사람들에게 왜 박경우에게 돈을 갖다 바치는지 이유를 묻지만 그들은 입을 꾹 다물고 있을 텐데요. 이때 뜬금없이 나타났던 청하가 성남대군에게 큰 힘을 보태주게 될 것 같습니다. 우연히 청하를 마주친 무안대군은 청하 손에 들려있던 성남대군의 몽타주를 보고 지금 성남대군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려준 듯한데요. 이미 백성들과 안면을 트고 스스럼없이 지내던 청하가 왜 힘들게 번 돈을 박경우에게 갖다 주는지를 묻자 그제서야 백성들의 입이 열리겠죠. 왕 2호가 수와 셈에 뛰어난 능력을 가진 박경우를 불러 호조판서로 등용하려 하고 있었던 점을 고려해보면 박경우는 백성들의 돈을 대신 관리해주면서 그 재산을 늘릴 수 있도록 지금의 자산관리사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이런 박경우의 능력에 감탄한 성남대군은 왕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 나라 모든 백성들의 안녕을 위해 함께하자고 설득하며 궁으로 함께 가줄 것을 정중하게 부탁하겠죠. 결국 왕이 아닌 백성을 위하는 정치를 하자는 말에 크게 감동받은 박경우도 이내 성남대군의 뒤를 따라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궁 안으로 돌아가는 것 또한 만만치 않을 것으로 예상되긴 하는데요. 우여곡절 끝에 박경우와 함께 궁으로 돌아왔지만 의성군이 먼저 서암덕과 함께 돌아와 있어 성남대군은 이번에도 높은 점수를 받기 힘들 수도 있겠네요. 그러나 왕 2호만 알고 있었던 또 하나의 채점 기준 덕분에 결국 성남대군이 1등을 차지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경합은 애초에 가장 어진 왕자를 뽑는다는 명분에서 시작됐잖아요. 그래서 왕은 왕자들 몰래 붙여둔 호위무사들에게 왕자 보호 임무 외에 경합 중에 발견되는 비리나 부정에 대해 보고하도록 했을 것 같아요. 의성군은 역참에서 말 여물에 의문의 약을 뿌렸고 이후 모든 말들이 탈이나 다른 왕자들이 말을 타고 갈 수 없게 만들었는데요. 의성군이 저지른 이런 비리가 왕에게 보고됐고 이후 총점에서 감점 요인으로 작용하지 않았을까요? 당연히 보검군이 낭떠러지에 매달려 있던 성남대군을 모른 채 하고 지나갔던 비인간적인 그런 행동들도 보고가 됐을 거고요. 성남대군이 당당히 택현에서 1등을 차지하고 뒤이어 청하가 세자빈으로 간택될 수 있을지, 청하 덕분에 병판이 대비의 손이 아니라 중전의 손을 잡게 될지 지켜보면 될 텐데요. 성남대군이 빛을 발하게 되는 것은 대비가 가장 우려했던 상황인 만큼 앞으로 대비가 성남대군의 앞날에 또 무슨 짓을 하게 될지도 관심 있게 봐야 될 부분이 되겠네요. 시청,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